금강반야바라밀경법 외인유분 제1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급 고도권 여대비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 차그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이발 세족이 부좌이좌 선형이청분 제2 시 장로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좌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희유세존 열애 선호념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약삼보리심 은군아주 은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 선호념제보살 선부촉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비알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약삼보리심 은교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효용문 대승정종분 제3 불고수보리 제보살마하살 은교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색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영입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사 부차수보리 보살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촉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은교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능 여소교주 여리실견분저 수보리 어유나 가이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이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 수보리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열애 정신희유분 제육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멸우 후오백세 유지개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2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은 이어무량 천만불소 종재성은 문시장구 내지일념 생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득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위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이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황비법 무등무설분 제7 수보리 어유나 열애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야 열애 유소설법이야 수보리연 여아해불소설의 무유정법 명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가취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하 일체현성 개이무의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 13,000대천세계 7보 이용보시시인 소득복덕 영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열애설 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진해지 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안욕따라 삼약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신염 아득 수다원 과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입 불입 색성향 미촉법 시명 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능작신염 아득 사다함 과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시명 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 능작신염 아득 아나함 과부 수보리언 불야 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불레 이실무불레 시고 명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신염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야가라한 작신염 아득 아라한도 즉위 차가 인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무쟁삼매 인중 최위제일시 제1이옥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염 아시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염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 설수보리 시오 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오 아란나행 장엄정토분 제10 불고수보리 어윤하 열애 석재연 등 불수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열애 재연 등불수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윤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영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겨시 생청정심 불응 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수미 산왕 어윤하 시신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영대신 무의복승분 제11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 등 항하 어윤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황기사 수보리 아금실언 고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마니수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수지 사국의 등 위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 제12 부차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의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하환규인 진능수지 독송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최상 제1희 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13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함 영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하 수보리 불설 반야바라밀 즉비 반야바라밀 시명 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열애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열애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애설비 미진 심영미진 열애설세계 비세계 심영세계 수보리 어유나가이 30 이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이 30 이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십 이상 심영 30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사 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수지 사국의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정멸분 제14 이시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취 체루비읍 200불원 희유세존 불설여시 심심경전 아종성내 소득해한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십이상 시고열의 설명실상 세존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인한 약당내세 후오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시인 즉위제일 희유 하이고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하 아상 즉십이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십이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증명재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불호의 당지시인 심위희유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영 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 비인욕바라밀 심영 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서기 가리왕 할절신체 에오이씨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에어왕석 절절지 해시 야규와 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염과거 어우백세 자긴욕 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보살 응리일체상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 생심 응생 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위비주 시고 불설보살심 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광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이밤 직무소견 약보살 신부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광명조 견종종색 수보리 당내지세 야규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송 즉위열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취 무량무변 공덕 지경공덕분 제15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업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황서사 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호원지 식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열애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규인 능수지독송 광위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 하담열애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 청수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규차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소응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경 장례위호 이재화향 이상이처 능정업장분 제16 부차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송 차경 야귀 인경천 시인 선세죄업 응타학도 이금세인 경청고 선세죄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염과거 무량 아승직업 어연 등불전 득치 800 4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과자 약부유인 어후말세 능수지 독송차경 소득공덕 어아소공양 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후말세 유수지 독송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규인문 심즉광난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과보 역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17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운하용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애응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하 수보리 실무유법 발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열애 어연 등불 소유법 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 소설의 불어 연등불소 무유법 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언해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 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언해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열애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원 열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어시중 무실무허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즉이비 대신 심영대신 수보리 보살 여겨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 불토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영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시보살 일체동관분 제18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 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 항하시제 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개위비심 심영이심 소이자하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19 수보리 어유나 야규인 13,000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시인 이시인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 덕무고 여래설득 복덕다 이세기상분 제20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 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구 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영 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재상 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구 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영 재상구족 비설소설분 제21 수보리 여무리 여래작신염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 약인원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해야 소설 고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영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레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 설비중생 심영중생 무법가득분 제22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에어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내지무유 소법가득 심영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정심행선분 제23 부처 수보리 10어평 등 무유고하 심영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이무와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영선법 복지무비분 제24 수보리 약삼천대천 세계 중 소유제수 미산왕 여시 등칠보취 유인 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바라밀경 내지 사국의 등 수지독송 위타인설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산수 비유 소불능급 화무소화분 제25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열애 작신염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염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중생 열애도자 열애주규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유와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 비범부 심영범부 법신비상분 제26 수보리 어유나가이 30 이상 관열애부 수보리연 여시여시 2, 30 이상 관열애 불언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열애자 전륜선광 즉시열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의 불응이 30 이상 관열애 이시세존 이설계연 야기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무단무멸분 제17 수보리 여약작신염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수보리 막작신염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염 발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염 하이고 발 안욕따라 삼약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탄분 제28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사 등세계 칠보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 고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시고 설불수복덕 위적정분 제29 수보리 야규인원 열애 양래약거 약좌야과 시인 불해야 소설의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열애 일합이상분 제30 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세계 쇠위미진 어유나 심이진 중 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 중 시류자 불즉불설 심이진 중 소이자하 불설미진 중 즉비미진 중 심영미진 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영세계 하이고 약세계 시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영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착기사 지견불생분 제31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 해야 소설 이부 불야세존 시인 불해열애 소설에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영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발 안욕따라 삼략삼보리심자 어일체법 은겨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애설즉 비법상 심영법상 응화비진분 제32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 아승지세계 칠보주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국의 등 수지독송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위인 연설 불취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의법 여몽환포영 여로여겨전 응자겨시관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비구 비구니 우바사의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환희 신수봉행 마하반야바라밀.